안녕하세요. 골때리는 너튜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출연자 근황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박슬기인데요. 삼 일 전쯤 챌린지 리그 촬영을 한 것 같습니다. 메이크업을 하고 유니폼을 입고 있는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남긴 글을 보면 원더우먼 우승가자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고 출연자들이 댓글로 재밌어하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어제는 다리 상태를 공개했는데요. 그동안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지 다리가 잔뜩 성이 난 것 같습니다. 챌린지 리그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명은 웹드라마 종영인사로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출연자들이 고생했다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서동주도 며칠 전에 이어서 연습 인증 사진을 올렸었는데요. 요즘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송해나는 어제 축구 연습을 한 것 같은데요. 몇 주만이라고 하는 걸 봐서는 그동안 휴식을 가지다가 이제 연습을 시작하는 게 아닐까 추측합니다. 그리고 슈퍼리그 관련 글도 남겼는데 읽어드리면 골때리는그녀들 시즌 투 슈퍼리그가 끝났어요. 너무나도 부족한 저에게 많은 응원 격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축구 중독됐다 정말 이라고 남겼습니다. 파넨카송에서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앞으로 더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그리고 이은영도 연습 근황을 알렸는데요. 개벤저스와 연습 경기를 했었던 팀과 남편인 강재준과 함께 경기를 한 것 같습니다. 놀랍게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사오리는 틈틈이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카데미에서 아이들과 찍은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사오리를 위한 포토존인가요? 그리고 장진희도 글을 남겼는데 읽어드리면 시즌 일 때 얻은 목 디스크였어요. 치료 계속받고 많이 호전되기도 하고 골키퍼인지라 다이빙하면서 다시 안 좋아지기도 했어요. 통증 안 생기게 저도 요령이 생겨서 계속 훈련할 수 있었어요. 이번에도 목 부상이네요. 잘 준비했고 자신 있는 경기였고 그 누구보다 끝까지 뛰고 싶었지만 안전을 위해 병원에 보내주셨어요. 시즌 일부터 좋은 선생님들 만나 잘 치료하고 있어요. 이번에도 빨리 호전될 거예요. 시즌 마무리했으니 저도 이제 치료에 집중할게요. 걱정시켜서 미안해요. 전 괜찮아요. 액셔니스타 더 응원해주세요. 애정하는 우리 팀 부상 없이 시즌삼 우승하게 해주세요. 라고 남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걱정해주셔서 그에 대한 답을 하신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완쾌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본업 근황을 알렸는데요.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 참석한 것 같습니다. 사진이 정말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니까 역시 배우 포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혜인도 본업 근황을 알렸는데요. 디엠지 대성동 제작 발표의 소식입니다. 운동복이 아닌 모습을 보니 역시 배우는 배우인 것 같습니다. 비율이 어마어마하네요. 본업도 잘 되길 응원합니다. 그리고 SBS NOW 에스엔에스에 공개된 영상인데요. 슈퍼리그 시상식 비하인드라고 하며 공개했는데 신나 보이는 최여진도 흥겹지만 뒤에 조금씩 보이는 출연자들 움직임도 새로워서 즐겁습니다. 한번 봐볼까요? 액셔니스타는 가볍게 리듬을 타고 김수연은 평소 얌전해 보이는 것과 달리 국대 패밀리에서는 가장 격하게 움직이네요. 월드클라쓰는 워낙 원래 텐션이 높은데 그래서 감독님들 중에서 최진철 감독만 리듬을 타네요. 다들 수고 많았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